오늘도 초등학문 스터디에 들어오신 여러분, 먼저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날씨가 이제 처졌습니다. 12월인데요. 이제 밖에 나가면 많이 춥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 추운 날씨에 잘들 보내고 계신지요? 건강 잘 지키셨으면 좋겠네요. 아직 우한 코로나가 지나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야외에는 마스크 쓰는 게 풀리기는 했지만 건물로 들어갈 때는 마스크를 써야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좀 불편하기는 해요. 이제 좀 자유를 줬으면 좋겠는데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아직도 마스크를 의무화 해놓는 바람에 모르겠네요. 충청도 어디 대전인가 어디에서는 지금 자체적으로 1월 달부터인가 해제하겠다고 하는데 이제 좀 자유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나오니까 지금 중앙정부에서도 아마 1월 달부터 할 것 같은 예감이 들기는 하는데 너무나도 불편합니다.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우한 폐렴이 만연할 때도 밖에서는 마스크를 안 썼으니까 건물 들어갈 때만 쓰고 백화점이나 이런 데 들어갈 때만 썼지 밖에서는 쓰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저는 한 번도 우한 폐렴에 노출된 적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한 번씩은 겪었다고 생각하는데 제 지인들도, 하긴 우리 가족도 그렇습니다. 다 걸렸었습니다. 저만 안 걸렸지. 건강 잘 지키시고요. 이런 이때에 우리가 육체도 잘 관리해야 되겠고 우리의 육체를 이끌어가는 영혼도 관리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읽고 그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늘 그렇게 해서 영혼이 건강해지고, 영혼이 건강해지면 기쁨이 있겠죠? 그럼으로 인해서 영혼이 얼마나 건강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육체도 활발해지고 건강해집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그걸 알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를 하는 겁니까? 초등학문 스터디 TV에 들어오신 여러분과 함께 지금 성경 스터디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초등학문 스터디가 시작된 지도 꽤 됐네요. 몇 년 됐네요. 벌써 한 2년 넘었네요. 2년 넘었는데, 로마서를 했고요. 로마서가 1장부터 16장까지 끝냈죠. 한참 됐죠. 그리고 지금은 사도행전을 우리가 지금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1장부터 지난번 우리가 16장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은 1절부터 34절까지 있는데요. 이거를 두 번 내지 세 번에 걸쳐서 할 것 같습니다. 네, 가끔가다 제가 하는 말이지만 이 초등학문 스터디 TV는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한다? 이제 막 교회를 다니거나 신앙생활을 시작했거나, 그러니까 즉 예수를 믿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거나, 혹은 옛날부터 믿음 생활은 했지만 교회는 다녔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몇십 년 다녀도. 왜? 교회 가서 그냥 앉아있다가 왔으니까요. 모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초등학문 말 그대로 기초적인 거, 그걸 나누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깊이는 안 들어가요. 깊이는 성경을 읽고 그 성경 기절을 가지고 그때 당시에 2000년 당시 예수님과 그 사도들과 그 후세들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는가, 그리고 그 사람들은 무난한 신앙생활을 했는가, 그걸 알아보고 그때 당시에 그 살아왔던 삶, 그거를 지금 2000년이 지난 지금 세대와 적용을 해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뭐 종교계에서 또 교육계에서 또 정치계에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같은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약간 지금 다르잖아요, 교회마다. 그래서 어떻게 적용을 해서 풀어나가야 되는가, 그런 걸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초등학문 스터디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그전에는 목사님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었는데 이해가 잘 안 갔다. 근데 물어볼 사람이 없어, 잘. 그런 사람들이 함께 나누는 그런 채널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신학적인 거는 배제를 시키고 우리가 삶을 통해서 실천할 수 있는, 그래서 2000년 전에 그 사도들, 예수님 이런 분들의 그런 거를 우리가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쉽게 했는가, 제재 안 받고. 지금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제재 많이 받잖아요. 어떠한 교회 안에서의, 또한 나라와 교회 사이에서 지난 우리가 지금 아까 설명했을 때 마스크를 쓴다든가 뭐 백신을 맞는다든가 이런 것들, 이게 강제잖아요. 지금 강제. 2000년 전에는 강제가 없었나? 종교 생활하는 데 있어서 쉽게 했나? 성경을 읽다 보면 다 정치적인 게 다 속해 있어요, 이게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도 정치적인 걸로 돌아가셨고, 예수님의 12 제자도 다 정치적인 걸로 순교하셨고, 두 명만 빼놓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다음 어떤가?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스터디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성경을 적용시켜 갖고 우리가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 그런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비추어서, 신앙인의 양심에 비추어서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과의 그 양심이 딱 약간 틀리잖아요. 틀려요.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떠한 일을 했어. 근데 그게 불법적인 일이야. 근데 예수를 믿고 나서도 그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갈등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나에게 이득이 되면 에이, 하나님 조금만 뒤로 가 계세요. 그가 그 길을 간단 말이에요. 그게 불법인지 알면서, 나쁜 짓인지 알면서, 거짓말인지 알면서 그걸 한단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안 해야 되는데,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그런 걸 이겨가려면 어떠한 신앙이, 믿음이 강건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아, 이걸 내가 이 일을, 이걸 안 하면, 이 말을 안 하면, 거짓말을 안 하면 내가 불이익이 있다 할지라도 그걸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초등학문 스터디를 통해서 그런 걸 하는 거예요. 하고자 채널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17장인데 지난번에 16장 마무리했죠. 사도 바울이 예수를 영접하고 나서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한 사건들을 우리가 봤죠. 1차 선교 갔고 2차 선교 갔고 3차 선교 갔고. 그래서 우리가 1차 선교 여행을 한 거를 우리가 했고, 그 다음에 2차 선교 여행 가서 겪었던 일들 어디로 갔나요? 1차 선교에는 아시아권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2차 선교 때는 어떻게 했나요? 2차 선교는 그래서 1차 선교 때 갔던 데를 찾아가서 이 사람들이 우리가 전도한 사람들, 교회를 세우고 왔는데 그 교회 성도들이, 교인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는가 그거 점검하기 위해서 갔고, 그 다음에 또 교회를 또 다른 데로 가서 세웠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수의 영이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을 어디로 이끌었나요? 이제는 유럽으로, 아시아권에서 유럽으로 넘어가는 거기까지 우리가 갔어요. 그곳이 어디죠? 마케도니아. 마케도니아 첫성 빌립보였죠. 빌립보. 그곳에 가서 어떻게 했나요? 16장에서 우리가 15장 16장에서 했죠. 거기서 그 루디아라는 그 여자를 복음화 시켰고 그 가정이 구원을 받고 침례를 받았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났는데 그 여종이 어떻게 했어요? 사도 바울과 일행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날마다 따라다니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날마다 하니까 너무나 귀찮고 괴로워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그 여자를 향해서, 그러니까 귀신을 향해서죠. 귀신을 향해서 그 몸에서 나와라 하니까 그 귀신이 그 여종의 몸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 여종이 정상적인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여자로 인해서, 그 여종으로 인해서 점을 쳐서 벌어먹던 그 주인들이 여러 명 있었죠. 한 사람도 아니고 여러 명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자기들의 수입이 끊어지니까 사도 바울과 실라와 그 일행들을 고소를 한 거예요. 상관들에게, 그 지역에. 그래가지고 관원들에게 고소를 해서 태장으로 맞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어. 그랬죠? 그리고 거기서 찬양과 기도를 함으로 인해서 옥토가 움직였고 거기서 그 착고가 풀리고 또 그 감옥이 문이 열리고 막 그랬죠. 근데 사람들이 안 도망갔어. 근데 이제 간수가 보니까 도망간 줄 알고 자기의 책임이 이제 자기 귀에 있는 걸로 알고 자결을 하려고 했어요. 자살을 하려고 했어. 칼로 그냥 자살을 하려고 했는데 사도 바울이 여보쇼! 당신의 몸에 상하지 말죠! 이렇게 해갖고 그 간수가 불을 달라 해갖고 이렇게 와보니까 아무도 안 도망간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겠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거기서 무릎 꿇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를 영접을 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매 맞은 곳이 피도 막 묻고 막 피도 나고 했으니까 거기를 막 상처를 닦아주고 이렇게 씻어줘요. 그렇게 하고 밥을 해서 먹이고 그렇게 하고 예수를 믿게 돼요. 그리고 자기네 가족들도 다 믿게 돼요. 믿고 나서 침례를 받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날 풀려나죠. 다음날 이제 상관들이 그 관원 상관들이 와가지고 이제 당신 평안히 가시오, 나가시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했냐면, 아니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않고 재판도 안 하고 매도 치고 감옥에 가둬놓더니 이제 슬그머니 내보낸다고? 그럴 수 없다 우리.
응? 그러니까 로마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냥 깜짝 놀래가지고 로마 사람을 그렇게 두드려 팼으니까, 감옥에 가뒀으니까 죄도 정하지 않고 그 책임을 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 상관들이. 그러니까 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비는 거야. 빌고 제발 좀 아무 소란 일으키지 말고 그냥 가지면 안 되겠습니까? 썩썩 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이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이제 어떻게 했어요? 이제 루디아 집에 가서 거기서 이제 그 사람들하고 담소 나누고 이렇게 하고 배웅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떠나는 과정까지 우리가 했어요. 지난번까지. 그게 이제 16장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17장을 할 겁니다. 17장은 그다음 뭐냐? 17장은 이제 어디로 가요? 17장에 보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이제 전도하는 장면이 나올 거예요. 전도하는 장면. 한번 그러면 17장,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이 밤블리아와 아볼로니아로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이제 떠난 거예요. 빌립보에서 전도를 하고 이런 걸 하다가 이제 떠났어요. 떠나서 어디로 갔어요? 아비볼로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서 데살로니가로 갔다. 데살로니가 가서 전도를 한 거예요. 지금 데살로니가로 가서 전도를 또 시작한 거예요. 방금 우리가 감옥에서 풀려나갔고 이제 추스리지도 못하고 이제 간 거예요. 몸을 추스리고 해야 되는데 선교가 급선무잖아요. 이 사람들에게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한 사람이라도 구원을 받게 해야 되니까 지금 데살로니가도 지금 전도 여행을 또 간 거예요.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사람들에게 또 전하는 과정입니다. 빌립보에서 한참 떨어졌죠. 거기서 약 한 50km 이상이 떨어진 그곳으로 지금 간 거예요. 그곳이 바로 데살로니가로 갔다. 데살로니가로. 그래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인 실라와 바울과 여러 사람이 있었겠죠. 이 사도행전을 누가 쓴 거죠? 누가? 이 사도행전 누가 기록했죠? 누가? 누가가 기록했어요. 누가가. 사도행전과 누가복음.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은 앞으로 이제 누가복음도 이제 나중에 하게 될 텐데, 그 서신서가 끝나고 나면은 다시 앞으로 돌아와 가지고 마태복음부터 쭉 할 거거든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게 사복음서잖아요. 그래서 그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어요. 누가가. 이렇게 누가라는 사람이 바울과 실라와 그와 함께 했던 누가와 또 있죠, 사람들이. 그 사람들과 함께 한 거예요. 누가 있었어요, 여기에? 16장 1절에 보니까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 이름에 거기 디모데라 제자가 있으니, 디모데 여기에 디모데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다닌 거예요. 이렇게 여러 사람이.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지금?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인 실라와 누가와 그 다음에 디모데, 이렇게 다닌 거예요. 이렇게 동역자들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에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이 유대인의 회당에 왜 들어가요? 예배드리러 들어간 거예요, 지금. 유대인의 회당에 1절에 하반절에 거기 이르니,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2절에 보니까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습관대로 해왔던 대로 들어가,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새 안식일에 바울과 동역자들이 회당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는 과정이 나옵니다. 늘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거리에서도 전했지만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고, 응? 이렇게 강론하고, 이렇게 지금 여러분과 제가 지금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 스터디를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듯이 성경을 읽고 그걸 가지고 나눈 거예요, 지금. 강론했다는 말을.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 성령님 이런 분이다. 응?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왜 보내셨냐? 여러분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구원자로 오셨다. 그래서 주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모두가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 그게 복음인 거예요. 그게 선교인 거예요. 그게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 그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자연 만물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다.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 그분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것을 지금 강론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성경을 읽고, 이때는 이제 편지들, 그 율법, 그 두루마리라고 해야죠. 두루마리 있고, 그러니까 파피루스에다가 쓴 글씨 이런 것도 있었고요. 또 가죽 그 저기에 쓴 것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 걸 지금 펼쳐서 읽은 거예요. 그걸 읽고 그걸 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글을 썼겠죠. 쓴 거를 갖고 읽고 또 그걸 갖고 또 강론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들이 당시에 데살로니가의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 근데 이 도시에 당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았는가. 그러면 이 도시에 회당이 세워지고, 학교가 세워지고 도서관이 세워지고 또 뭐가 세워지고 하려면 그래도 인구가 어느 정도 있는가 이런 게 있겠죠. 이곳이 바로 이때 당시에 데살로니가는 인구가 한 20만 정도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도시였어요. 이때 당시 20만이면 큰 도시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도시로 마케도니아의 정치, 경제 중심이었기 때문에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유대인도 있을 것이고, 또 로마 시대니까 로마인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다른 이방인들도 있을 것이고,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잡종이라고 해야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여기에. 그리고 지역에서 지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어디에서? 회당에 들어가서. 회당. 이렇게 지난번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이스라엘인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그랬고, 또 이탈리아, 그러니까 로마에 가서 그쪽에 가서 살던, 그러니까 디아스포라죠. 디아스포라 사람들이 그런데 가면 어떡하냐, 이 사람들은 그 10가정, 그러니까 10가정이면 그 집을 대표하는, 그 가정을 대표하는 게 아버지잖아요. 어머니도 있지만 이때 당시 이제 아버지, 그런 사람 10가정만 모이면, 10사람만 모이면 뭐를 졌냐? 회당을 졌어요. 왜 그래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에서는 성전이 있었잖아요. 솔로몬의 성전이라든가 또 무슨 성전 이런 게 있었어요. 그 성경에 보면은 그 사마리아의 그 사마리아 성이라고 하죠. 사마리아에는 그 자기네들이 만든, 인위적으로 만든 그 성전이 있었고, 유다, 남유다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죠. 솔로몬 성전, 그것도 있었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때 당시는 뭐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오기 전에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리거나 이런 걸 하는 그때예요. 그래서 누가 죄를 지으면 양이라든가 이런 소라든가 이걸 끌고 가서, 그러니까 자기 사정에 따라서 뭐 비둘기를 줬다는 그런 것도 있고 한데, 어쨌든 간에 짐승을 갖고 가서 안수를 하고 거기서 잡아서 하나님 앞에 불태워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죄를 없애는 거죠. 그게 예배란 말이에요. 그게. 그런데 로마의 속국이 되고 나서, 바벨론의 속국이 되고 나서 어떻게 돼요? 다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그러니까 그곳에서는 제사를 지낼 수가 없잖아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바뀐 거냐? 회당을 져가지고 율법책이 있으니까 율법을 읽고 그걸 가지고 토론하고 나누고, 지금 우리가 스터디하는 식으로 어떤 사람이 그 지도자가 읽고 그걸 가지고 해석을 해주고 토론하는 게 그게 예배인 거예요. 그게 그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왜? 그 이스라엘에서 그 성전에서 그걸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10명만 모이면 이렇게 회당을 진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성경을 이제 거기 그 관리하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관리하는 사람이 이제 딱 해서 어느 날 정해서 딱 안식일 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포하고, 선포 끝나고 나면 이제 누가 할 말이 있는 사람 나와서 해라. 그러면 이제 그때 당시에 사도 바울이 이제 거기 갔으니까, 회당에 들어갔으니까 자기가 가서 이제 율법책을 읽고 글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강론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나오잖아요. 강론했다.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관례대로가 뭐예요? 습관대로.